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굉장히 민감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와서 빌라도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었다 했습니다. 즉 죽여서 그 피를 성전에서 제물로 올리는 그 짐승의 피하고 섞어버린 겁니다. 정말 이 빌라도는 악독한 인간입니다. 성전에 들어와서 이런 일을 한 겁니다. 성전, 하나님의 전에서 이루어진 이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얘기 듣고 우리 예수님은 분노하시고 당연히 질책할 줄 알았습니다. 그 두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이 빌라도가 이렇게 우리 민족에 대해서 참혹한 짓을 했다, 그런 아마 뜻으로 전한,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의의 대답을 하셨는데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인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에 대한 말씀하는 겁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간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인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지금 있는 사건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사건까지 같이 언급하시면서 죄 때문에 망한다고 말씀합니다. 죄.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한다. 그러니까 이 갈릴리 사람들의 피가 어, 피를 흘려서 죽은 그 사건은 그들의 죄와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서 죄가 되냐 아니냐? 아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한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다고 안 하면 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오늘 정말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죄를 쉽게 진지 모릅니다. 얼마나 놀랄 정도로 죄를 쉽게 짓습니다. 우리는 멀리서 그걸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 전하는 저나 여러분 혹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죄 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죄는 여러 가지 많은 죄가 있죠. 한 가지만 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죄고 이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나라의 국법인데 국법 안에서는 많은 죄가 있는데요. 다 어겨서 죄가 아니고요. 한 개만 어기면 재판받고 재판 결과로 감옥 가기도 하고 사형, 뭐 무기징역 여러 가지 형을 얻어받습니다. 성경에 말한 죄는요 굉장히 많은 종류죠. 거짓말하지 않는 것부터 비판하고 판단하고 상식화된 우리의 죄는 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떤 죄라도 주님이 이 성경에서 죄라고 기록됐으면 그건 죄입니다. 사랑하라고 했으면 사랑해야지요. 사랑하는데 미워하면 안 돼. 원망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복음을 전하라. 쉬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은 내가 그 말씀 앞에서 연약함을 깨닫고 회개하고 그 말씀대로 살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할 죄가 얼마나 많으냐, 얼마나 많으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어갈수록 자기의 죄인됨을 더, 더 알았습니다. 나는 죄인 가운데 괴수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회개하는 게 뭐냐? 회개만 한다고 용서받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함으로 우리 용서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명한 어떤 탤런트 연예인이 실수로 제 동료 여자 연예인을 술자리에서 그냥 심할 정도 아니지만은 때렸다는 것이 방송에 나왔습니다. 이 연예인은 그 당시에 이제 조연 배우에서부터 주연 배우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단계고, 뭐 작은 여, 어, 연예인으로서는 이제 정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걸 내가 말하면은 바른대로 말하면 내 모두 이럴 수 있다 해서 거짓말했습니다. 때리지 않았다고. 근데 기자들이 집요하게 조사해가지고 때렸다는 게 나올 때 거짓말했다. 이것 때문에 모든 프로에서 이 사람이 하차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택배 회사에서 물류를 분류하는 그 일용직 그건 물류 분류는 저녁에 합니다. 밤새도록 하는 겁니다. 이걸요, 십 년 가까이, 뭐 십 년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한 건 몰라도 어, 상당히 오래 기간 동안 예, 생계를 위해서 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국민의 정서는 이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유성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용서하지 못한다 할 때 그가 아무리 회개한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 주님은 기꺼이 용서하십니다. 최고의 선물이 주님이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 용서의 가치를 아는 자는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면 다 회복되는 겁니다. 그 밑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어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했으나 얻지 못했다. 포도원지기에 말합니다. 말합니다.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여러분, 그 무엇이 열매입니까? 오늘 이 앞에 하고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육 절에 이에 비유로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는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는 이제 잘못했던 걸 분명히 알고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이제부터 새롭게 출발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죄악의 삶을 끝내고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맺겠다는 겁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겠다는 겁니다. 믿음과 소망의 열매를 맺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가 회개가 사라졌습니다. 아무 회개 없는데 주님은 은혜다 은혜다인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만약에 죄, 죄라고 하는 그 대가가 끔찍한 것이 아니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 죄는 그냥 용서받는 게 아니라 엄청난 희생의 대가입니다. 이 역사상, 인류 역사상 이렇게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죄 때문에 죽었어요. 그러면 이젠 회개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게 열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죄 가운데 살는 우리가 이제는 방향을 전환해서 의 가운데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열매 맺습니다. 우리 안에 거룩함이 열매 맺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냄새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문의 첫 번째 기도가 이거 아닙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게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아니라 하나님 제 삶을 통해 주님의 하나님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도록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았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거룩하니 저희도 거룩하게 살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 마음 주시고 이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역시 제 힘이 아니고 주님이 제게 주신 힘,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이제 저의 거룩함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름이 거룩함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 아침에 기억하십시다. 회개, 이것은 기독교인의 삶이 맺어야 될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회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더 깊은 회개가 이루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